만약 조선이 임진왜란이 터지기 전 서양의 신기술이었던 조총을 제대로 받아들였다면 과연 역사는 지금과 다른 모습이었을까요? 수많은 생명이 쓰러져간 참혹한 전쟁의 포화 속에서 우리는 흔히 이런 가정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당시 조선이 서양 문물의 존재를 전혀 몰랐던 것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조총의 무서운 위력을 이미 인지하고 있었던 정황까지 뚜렷하게 남아있거든요. 이것은 단순한 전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알려지지 않았던 서양 문물과의 스침, 그 속에서 조선이 내렸던 수많은 선택들, 그리고 그 선택들이 결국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결정지었는지에 대한 숨겨진 역사의 기록이죠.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비극의 장막이 드리워지기 전 동아시아의 바다는 이미 새로운 시대의 바람으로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돛을 단 포르투갈과 스페인의 상선들이 동남아시아의 항구들을 분주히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 배에는 비단과 향신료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꿀 새로운 기술과 무기, 그리고 낯선 종교를 전파하려는 선교사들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물결은 조용히, 하지만 거역할 수 없는 힘으로 동쪽으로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기, 이웃나라 일본은 이 변화의 파도를 가장 먼저 온몸으로 맞이하고 있었죠. 십육 세기 중반, 일본은 수많은 다이묘들이 천하를 다투던 전국시대의 혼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이때 포르투갈 상인들에 의해 타네가시마라는 작은 섬의 조총, 즉 화승총이 처음 전래됩니다. 일본의 다이묘들은 이 새로운 무기의 잠재력을 즉시 간파했습니다. 그들은 조총을 단순한 신기한 물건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전쟁의 규칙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거죠. 곧 일본 전역의 장인들이 조총을 분해하고 연구하기 시작했고, 불과 몇 년 만에 원본을 뛰어넘는 성능의 조총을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오백칠십오 년 나가시노 전투에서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오다 노부나가의 삼천 명에 달하는 조총 부대가 당대 최강이라 불리던 다케다 가문의 기마 군단을 향해 일제히 불을 뿜었습니다. 천지를 뒤흔드는 굉음과 함께 피어오른 자욱한 연기 속에서 용맹하게 돌진하던 무사들과 말들은 힘없이 쓰러져 갔습니다. 전통적인 기마 돌격 전술은 이제 거대한 화력 앞에 무력하다는 사실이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조총은 더 이상 변방의 신기술이 아니라 일본의 역사를 새로 쓰는 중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무렵 조선의 사신들은 통신사로 일본을 방문하여 이 놀라운 광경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일본군이 조총 시범을 보였을 때 사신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시끄러운 소리와 함께 쇠구슬이 날아가 단단한 목표물을 꿰뚫는 위력은 활과 창에 익숙했던 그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것이었죠. 사신들은 자신들이 본 것을 빠짐없이 기록하여 조정에 보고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 사이에서도 이 새로운 무기에 대한 단편적인 정보들이 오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위력에 대한 보고는 거대한 경고음으로 받아들여지지 못했습니다. 일부는 그저 과장된 이야기로 치부했고 다른 일부는 조선의 뛰어난 활솜씨가 이를 충분히 압도할 수 있다고 믿었죠. 그렇게 서양 문물이 드리운 보이지 않는 그림자는 조선이 미처 대비하지 못하는 사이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그 그림자는 마침내 끔찍한 현실이 되어 조선의 땅을 덮쳤습니다. 부산 앞바다를 새까맣게 메운 일본의 대규모 함대. 그 배에서 내린 병사들의 손에는 익숙한 칼과 창 대신 길고 검은 조총이 들려 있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조선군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성벽 위에서 용감하게 활을 쏘던 병사들은 일본군의 조총 사정거리에도 미치지 못한 채 총탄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조총의 불꽃이 번쩍일 때마다 조선의 방어선은 처참하게 뚫려나갔죠. 그것은 전투라기보다는 일방적인 학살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탄금대 전투의 비극은 당시 조선이 마주한 기술 격차의 현실을 가장 아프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당대 최고의 명장 신립은 배수의 진을 치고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최정예 기병대를 이끌고 일본군과 맞섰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일본군은 높은 지대에 자리를 잡고 조총 부대를 앞세워 돌격해오는 조선 기병대를 향해 끊임없이 불을 뿜어냈습니다. 한때 전장을 호령하던 용맹한 기마군단은 조총의 화력 앞에 그저 손쉬운 표적이 될 뿐이었습니다. 전황 보고를 들은 조정의 대신들은 망연자실했고 임금은 급히 도성을 버리고 피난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수도 한양이 함락되는 국가적 위기 앞에서 조선은 비로소 조총이라는 서양식 화포 기술의 위력을 뼈저리게 실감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바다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수군이 연전연승을 거두며 나라를 지켜냈고, 육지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의병들이 일어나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조선은 뒤늦게나마 조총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기술 도입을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시작합니다. 항복한 일본군 병사나 기술자들을 통해 조총의 제조법을 배우고 전국의 대장간에서는 밤낮으로 쇠를 두드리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 끝에 마침내 조선의 손으로 조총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하죠. 늦었지만 충격과 절망은 분명 뼈아픈 각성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길고 참혹했던 전쟁이 끝난 후 조선은 달라졌습니다. 임진왜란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얻은 교훈은 국방력 강화의 중요성이었고, 그 중심에는 단연 서양식 화포 기술이 있었습니다. 조선은 조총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군대를 개편하여 화포 중심의 부대를 창설했습니다. 훈련장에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구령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병사들은 서양식 전술에 따라 대열을 맞춰 조총을 쏘는 훈련을 반복하며 새로운 시대의 군인으로 거듭나고 있었죠. 이는 분명 긍정적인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기, 조선의 변화에는 명백한 한계 또한 존재했습니다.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지극히 편협하고 피상적인 수준에 머물렀다는 점입니다. 그들에게 서양 기술은 오직 국방력 강화를 위한 도구일 뿐, 그 기술을 탄생시킨 서양이라는 미지의 세계 자체에 대한 깊은 호기심이나 이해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중화사상을 중심으로 한 세계관과 고립주의적 경향은 여전히 조선 사회를 굳건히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조선의 양면적인 태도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네덜란드인 하멜 일행의 표류입니다. 천육백오십삼 년 폭풍우를 만나 난파된 하멜과 그의 동료들은 제주도 해안에 표착합니다. 붉은 머리와 파란 눈을 가진 이방인들의 등장은 조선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죠. 그들은 곧바로 한양으로 압송되어 신문을 받았습니다. 조선 조정은 하멜 일행이 가진 화포 제작 기술이나 항해술에는 큰 관심을 보였지만 그들을 동등한 문명인으로 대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통제하고 관리해야 할 이방인일 뿐이었죠. 하멜 일행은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수차례 밝혔지만 번번이 거절당한 채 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조선에 억류되어 살아야 했습니다. 결국 하멜은 동료들과 함께 극적으로 조선을 탈출하는 데 성공했고 고국으로 돌아가 그 유명한 하멜 표류기를 저술합니다. 이 책을 통해 조선이라는 나라가 유럽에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죠. 하지만 정작 조선은 하멜 일행과의 만남을 통해 서양 세계를 이해할 소중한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린 셈이었습니다.
일부 실학자들이 서양 문물의 적극적인 수용을 주장하기도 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쇄국을 주장하는 보수파의 거대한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임진왜란을 통해 얻은 기회는 그렇게 오판과 무관심 속에서 서서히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역사는 때로 무서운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임진왜란이라는 처절한 전쟁을 통해 서양 총기의 위력을 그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아프게 깨달았던 조선. 하지만 그 교훈은 불완전하게 수용되었습니다. 조선은 이후 서양 문물과의 관계에서 더욱 문을 걸어 잠그는 고립주의를 택했고, 이는 결국 훗날 더 큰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맙니다. 조총의 위력은 깨달았지만 그 조총을 만든 세계의 거대한 변화는 끝내 읽어내지 못했던 겁니다. 시간이 흘러 십구 세기, 조선의 해안에는 이전에 보았던 왜구의 배나 네덜란드의 상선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거대한 검은 배, 이양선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증기기관의 검은 연기를 뿜으며 다가오는 서양 열강의 함선들 앞에서 조선은 또다시 기술적 격차라는 절망적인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병인양요와 신미양요에서 서양 함대가 발사하는 신식 대포의 포탄은 조선의 성벽을 종이장처럼 무너뜨렸습니다. 그 포화 속에서 조선의 병사들이 손에 쥐고 있던 무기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임진왜란 때 그토록 도입하고자 했던 바로 그 조총, 즉 화승총이었습니다. 이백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무기는 거의 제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결국 임진왜란의 교훈은 위기 극복을 위한 도구를 받아들이는 수준에 그쳤을 뿐 세계관의 근본적인 변화로 연결되지 못했던 겁니다. 변화의 파도를 온몸으로 맞고도 그 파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돌아보지 않았던 조선의 선택은 결국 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는 운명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조총의 굉음은 분명한 경고였지만 조선은 그 경고의 의미를 온전히 해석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요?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들었듯 오늘 우리의 선택 역시 미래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기술과 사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격동의 시대를 탐험하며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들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아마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이 들은 것은 쇠를 꿰뚫는 총성의 위력이었지, 그 총성을 만들어낸 서양의 과학과 산업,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의 거대한 울림은 아니었습니다. 조선에게 조총은 그 네, 아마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이.